이 영상은 송쿨 호수에서 켈수 이동 일정 중 두 번째 영상 기록입니다. 악탈라에서 나린까지 88.20km 이동샷, 도로 풍경으로 설명을 곁들여 편성하였습니다. 계속 산지를 이동하다가 도로에 내려와 시원하게 달리는 밴 리무진. 이 도로는 잘랄 아바트와 나린을 잇는 비포장 도로입니다. 대체로 건조해 보이는 땅과 듬성듬성 키 작은 나무숲들. 주변의 산들은 흘러내리는 토사지형처럼 펼쳐져 있습니다. 겨울에 많은 적설량에 대비하는 듯 경사진 지붕 마을의 집들입니다.
<laughs> 전봇대가 완전 장난감 같다. 조그마하네.
우리의 시골 마을 느낌.
사각형이 장난감 같다. 조그마하네.
물이 안 보이는 마른 개천들. 키 큰 미루나무가 군데군데 서 있는 평화로운 마을.
건초를 가득 쌓아놨구나. 목축하는 것 같다.
건초를 만드는 듯 넓은 초지와 작업장이 보입니다.
경작지에 많이 보이는 붉은 꽃 식물은 자운영 느낌입니다. 산 밑으로 흐르는 나린강 넓은 들판은 옅은 빛 초록 모습입니다. 지도상 지금 지나가는 길에는 우치콘, 쿨라낙, 도스툭, 잔블락 마을 이름이 확인됩니다. 잔블락 마을 지나며 휴식차 잠시 멈춘 곳 도로변 묵은 밭. 마을 앞 집들과 아이들, 메마른 강변 땅, 건너편 설산 아래로 나린강이 흘러갑니다. 귀한 목초지를 찾아 자주 이동하는 양떼, 흰 눈을 뒤집어 쓴 설산 풍경들.
도로와 나란히 이어지는 나린강은 천산산맥의 눈 녹은 강물이라고 합니다. 나린강의 물은 이웃나라까지 흘러가 생명수가 된다고 합니다. 이 물도 이젠 수량이 적어져 물을 가두는 댐까지 만든다고 합니다.
변압기가 딱 땅 위에 내려와요. 아까 저 동네에서도 그러더라고요. 물이 완전히 황토색이에요.
한참을 달려 주변의 토산들 속에 묻힌 나린시가 시야에 들어옵니다. 나린시 입구 도로는 곳곳이 보수 작업 중입니다.
나린이라는 도시에 접근 중입니다. 분지로 형성된 도시.
고도 2044m의 도시 나린. 누에 닮은 저 토산과의 사이로 나린강이 굽어 흐릅니다.
곳곳에 도로 보수 공사가 많이 펼쳐지고 있네.
6월에 새순나는 이런 봄 느낌 나무들 군락지.
이게 큰 강 옆에 도로들이 있어 놓으니까 아마도 큰 물이 나가면 도로를 다 침수시키면서 그래서 다시 보수하고 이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광물이 완전 잿빛이네. 저 얼음 녹은 물 내려오는 그 색깔 그대로네.
나린강은 나린시 도로 근처를 지나고 있다.
석회수같이 큰 강을 이루면서 내려오네.
나린강 물이 줄어든 이유는 지구온난화로 설산의 겨울이 짧아진 것이 그 이유라고 한다.
무슨 느낌은 학교 건물 같아 보이네. 무슨 공장 시설인지. 수로도 잔돌을 잘 이렇게 깨 맞춰가지고 예쁘게 만들어놨네. 어린 놀이터에 애들이 한두 명 나와가지고 놀고 있네. 붉은 과속 방지턱을 뭐 사정없이 그냥 높게 만들어놨네.
가고 있습니다. 나린 중앙아시아
주유소.
최고네. 나라 영웅이다.
식당 근처에 가면은 이게 숫자 적혀져 있고 이거 물가가 달라고.
아,
3.5, 3.2, 2.5.
무슨 거리 표시하는 것 같네.
저
나린이란 도시를 통과하는 길입니다. 아이고, 애교고 가는 할머니. 우리 모습하고 똑같네.
나린주. 나린주는 키르기스스탄 동부에 위치한 주로 주도가 바로 이곳 나린이다. 북쪽으로는 추이주, 동쪽으로는 이시쿨주, 서쪽으로는 잘랄아바트주와 오시주, 남쪽으로는 중국의 신장 위구르 자치구와 맞닿아 있다. 남쪽으로 중국 국경과 접해 있어 구소련 시대부터 군사적 요충지로 발전했던 도시다. 지금도 구소련 건축 양식의 오래된 집들이 많다. 또한 나린시는 높은 빌딩 같은 토산으로 둘러싸여 있는데 이러한 자연환경은 외세의 침략과 거친 바람을 막아주는 방어벽 역할을 하지만 토산에서 일어나는 황토 먼지가 도시를 덮기도 하고 겨울에는 토산을 덮은 눈이 얼면서 도시 전체가 얼음 창고처럼 되기도 한다. 나린주는 키르기스탄에서 면적이 가장 넓은 동시에 인구 밀도가 가장 낮은 주이다. 인구 중 압도적 다수인 99.3%가 키르기스인이다.
주의 전 지역이 천산산맥 고지대에 위치해 있으며 주도 나린시는 해발 2044m의 고지대에 위치해 있다. 중앙아시아의 주요 하천인 시르 다리아강의 상류인 나린강이 나린주 전역을 흐르며 나린은 이 지류 가운데 하나인 나린강 양안에 위치한다. 우리가 다녀온 해발 3000m에 있는 산정호수 송쿨호수가 유명하다. 지역 박물관 두 곳과 호텔이 들어서 있다. 주의 유일한 도시가 이곳 나린이며 4만 명 이상의 인구가 살고 있다. 관공서에 걸린 키르기스스탄 국기.
키르기스탄의 국기입니다.
나린 시내 주거지 모습들. 현지 주민들의 모습. 카페라고 표시된 음식점 솜취 나린. 큼직한 만두가 나오는 절충 한식 메뉴. 식당 벽에 걸린 키르기스탄의 민속 그림을 담았습니다. 이렇게 A365 도로 레니나 ST 로타리 상징물 켈수로 가는 길목입니다.